안녕하세요, 리쉬와 입니다.
러쉬입니다.
오늘은 순대 국밥? 전골? <laughs> 를 준비했고요. 거기에 묵무침, 묵 부추무침, 그 다음에 실비김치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료는
사과 홍초입니다.
사과. 네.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우! <laughs> 부추, 부추, 부추.
썸네일? 부추, 부추, 부추. 부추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슝.
부추 올려서
이렇게 좀 올릴 걸. 또 한 소리 듣겠네. <laughs>
됐어?
퍼줄게.
응.
퍼줄게.
순대가 다 풀어졌어.
아, 그러네. 순대. 순대 죽이 됐네.
순대를 너무 많이 끓였나 봐.
그런가. 순대가 처음에 넣는 게 아니라 중간에 넣어야 되나 봐.
아, 그런가?
끓고 나서. 그런가 봐. 많이 먹어.
응.
퍼줄게.
아, 맛이 고기 완전 장난 아니야.
그치, 장난 아니지. 와, 참 양이 어마어마하다.
오. 응. 같이 먹어야지.
아이고, 이런 거. 이런 거.
조심 좀 해줄래?
아, 미안해. 나 왜 이렇게 조심성이 없을까, 맨날.
응, 맞아.
그치?
너무 없어. 없어 좀. <laughs> 방종 맞아.
내 안티 1호. <laughs> 막 귀도 들어가 있고, 고기에.
아, 귀?
귀!
아, 돼지 귀?
돼지 귀! 돼지 귀도 들어가 있고, 되게 많이 들어가 있다. 푸짐하네, 고기가.
그치?
역시 시장이 짱이야.
맞아. 아, 국물부터 먹어보고 간을 맞춰야 돼.
국물부터 먹어볼까? 그죠? 딱이야?
아, 안 해도 돼. 딱이야. 그치?
오! 진짜 순대국밥 맛이 난다.
그치?
그 국물 맛이 나. 그치, 그치?
맛있어. 여기 찍어서
뜨끈뜨끈하다.
새우젓에 찍어서.
고기.
아, 뜨거, 뜨거. 맛있어?
고기 냄새 하나도 안 난다.
음.
고기.
고기 대박. 진짜 부드러워.
그치?
장난 아니지?
오늘도 이열치열. <laughs> 맛있어, 근데. 이따가
응.
저 실비김치 저 양념 넣어서 풀어가지고 먹자.
응. 응, 응, 응. 넣어가지고. 그래. 와, 부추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부추 더 넣을까? 이따가?
그래.
응. 고기랑 부추랑 넣어서 먹는다고?
너무 맛있지?
응. 오늘도 부추무침 너무 맛있지? <laughs> 오늘도 대충 대충 때려 넣어서 만들었네.
아, 대충 때려넣어서 만드는데 진짜 맛있다, 이거.
응.
대박, 대박. 큰일 났다.
응.
오, 대박이다.
음. 목 완전 탱글탱글. 탱글탱글.
너무 맛있다.
아, 이거 하나만 있어도 밥 먹었다.
그치?
응.
김치다 싸서 먹어볼까?
음. 응. 고추.
완전 익었어.
응. 더 익었지?
맛있다.
응. 원래 이렇게 맛있어.
맛있네.
좀 풀어서 먹어볼까? 응,
어, 나도 좀 풀어서 먹어볼래. 김치랑 양념이랑 넣어가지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맛있어? 장난 아니야?
음, 맛있다. 맛있어.
아,
그 설렁탕에 깍두기 국물 넣어서 먹는 거랑 비슷한데 그 약간 다르긴 한데 그 맛이라고?
그 맛이야. <coughs> 어, 난 딱 그 맛인데?
난 그래? 난 약간 다르긴 한데.
이거 넣어서 먹으니까 생각보다 맛있다. 이게 <laughs> 다시 하네. 뭐 그렇게 생각보다 맵지 않아.
어, 안 매워.
그냥 매콤하니 맛있어.
어,
진짜 이게 그냥 밥에다가 이 김치 얹어서 먹었을 때는 막 되게 맵고 막 그랬었거든? 매운데 맛있고 막 그랬었는데 이거는 되게 매콤해.
어, 매콤하고.
국물에 딱 풀으니까.
음,
음, 음. 괜찮네. 진짜 맛있다.
어느 분이 댓글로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 그래가지고.
음. 아, 진짜?
음, 실비김치 저 양념 다대기처럼 넣어서 먹으면 맛있다고.
어.
아, 진짜 맛있다. 와,
팔도 괜찮아? <laughs> 옛날에 누가 나보고 네 팔뚝을 맞으면 쓰러 기절할 거라고 막 그랬었는데. 네 팔뚝을 한 대 맞으면 기절할 거라고.
괜찮아. 어차피 뚱뚱해서.
아, 청양고추 왜 이렇게 매워? 청양고추 진짜 매워.
고추?
어, 이거보다 더 매워. 와.
음,
음.
손이 가요, 손이 가. 이거 더 풀어 먹을래. 응? 부족한 것 같아.
왜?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 실비김치.
아, 나도 넣어줘.
더 풀어 먹을래. 좀 더 넣어줘?
응, 많이 넣어줘.
많이 넣어줘?
우리 국물 사골 육수를 좀 더 넣자. 거기다가.
그래야겠다. 조금만 더 넣고 살짝 끓일까?
응.
내가 갖고 가 지금?
어. 됐다. 먹을까 이제?
그래. 끓고 먹자. 고기 많이 줄게.
어.
고기가 맛있다.
냄새가 하나도 안 나.
어, 고기가 진짜 맛있네.
시장이요.
역시 시장이요.
또 샀다가 먹어야겠다.
어, 이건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수육으로 진짜 이렇게 어, 그냥 수육으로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
응. 아, 수육으로. 진짜 맛있겠다. 밥 말아 먹어야지. 김치 줘.
음,
응. 김치 좀 줘. 풀어서 먹어야지. 신기해. 집에서 이렇게 <laughs> 순대국밥 맛 나는 게, 아, 다시
순대국밥을 끓여 먹는다는 거. <laughs>
다시 신기해.
뭐가 그렇게 신기해?
닥쳐. 안 해.
근데 신기해. 뭐가 해줘야지.
뭐가?
집에서 이런 순대국밥을 <laughs> 끓여 먹을 수 있다는 게. 안 그래?
닥쳐.
웃긴다. 우리 이거 시장에 내다 팔래? 부추무침. <laughs> 아, 이거 너무 맛있어.
아무도 안 먹어.
<laughs>
왜?
거기다 부추무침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지금 생각났어.
맛있지?
먹어봐.
맛있어?
응, 먹어봐.
응. 맛있어.
응. 와, 진짜 많아서 끓이면서도 걱정했거든. 이걸 어떻게 다 먹나? 정말 다 먹대.
좀 줄게.
아, 국물 좀만 줘. 많이 말고 좀만.
없어.
없어? 진짜 대단하다. 우리 진짜 대단한 것 같아. <laughs> 진짜.
근데 이렇게 먹고 이 도구 뭐 하고 하면은 배고파.
어.
이따가 또. 왜?
대단하다. <laughs> 대단해.
체력 방전돼. 많이 먹어둬야 돼. 한 끼밖에 안 먹으니까.
많이 먹어.
응?
응.
맛있다.
저 맛공개.
바꾼 게?
응. 응, 먹어볼까.
아.
아, 그래도 맵다.
응. 그럼 <laughs> 맵지.
이게 다대기를 들어간 국물은 괜찮은데 그 다대기가 들어간 국물 위에 밥을 얹어서 실비김치랑 같이 먹으니까 맵네. <laughs> 뭔지 알지?
아,
아쉬운 점이 있다면 순대가 풀어졌다는 거.
그러니까 순대만 안 풀어졌었어도.
순대를 나중에 넣어야 되나 봐.
그러니까.
응.
먹으니까. 그지?
너무 커 보여?
응. <laughs> 도망가네. 양쪽 다 해.
싫어. 심술보. <laughs> 가려줘야 된단 말이야. 머리카락으로. 얼굴 큰 거 가려줘야 돼.
살쪄서 그러지.
응.
원래 안 그랬는데 살찌니까 언니가 얼굴이 여기가.
그러니까 나 진짜 얄쌍해서 엄청 얄쌍했어 여기 이렇게.
언니요. 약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laughs> 얼굴형이 바뀌어서 살쪄가지고 원래 이렇지 않았는데.
바뀌었어. 어떡해. 아파서 살찐 걸.
아파서 살쪘어? 먹어서 살쪘지. <laughs> 아팠을 때 먹어서 살찐 거야.
살짝.
응, 빼야지. 응, 그치. 건강을 위해서 빼야 돼, 진짜.
맞아. 시작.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끝. 아, 목구멍에 걸렸어. 김치볶음에 걸렸어. 고춧가루?
아, 고춧가루.
괜찮아? 천천히 먹어.
아, 저승에 갔다 왔었어. 방금. 방금 저승 갔다 왔어.
괜찮아?
어, 괜찮아. 눈 빨갛지? 나 울었어. <laughs> 아, 울었어.
Cry, cry, cry.
아, cry, cry.